네, 이번에 가운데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왼쪽 먼저 봐주시고요. 명실상부 뭐 대세 없는 분은 처음이네요. <laughs> 에서도 이러신데 앞으로도 어떤 매력을 뽐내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라미란 씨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복선녀 역을 맡은 라미란입니다. 좋아요. 하지만 그 알통이 정말 제 것은 아니니까요. 네, 저희 남편에게, 진짜 남편에게 사실은 무언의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좋더라고요. 보기도 좋고 뭐 만지면 더 좋고. <laughs> 저희가 유독 그런 씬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부딪히고 스킨십도 많이 나오는데 좋더라고요. 네. 많은 남성분들, 지금 가정을 꾸리고 계신 분들 운동하세요.